<clears throat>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장 말씀을 통하여서 어, 특별히 지난 시간에 우리가 십계명하고 기본적인 사회법을 공부했는데 오늘은 그 연장선에서 자, 하나님의 백성, 이제 바로의 종이었는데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출애굽시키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됐는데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어떻게 공동체를 이루어야 가는가, 우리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그래서 공의롭고 자비로운 공동체를 어떻게 이루어 나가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십사 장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그런 감동적인 장면을 우리가 목격하게 됩니다. 이십이 장 처음에는 재산에 관한 법. 여러분, 판사, 검사, 변호사들이요, 성경을 읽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 왜 읽는지 아세요? 성경에 나오는 이 법을 공부하기 위해서. 그만큼 이 성경이 얼마나 정의롭고 공의롭고 정직하고 공평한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절 보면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 이 법은 그냥 같은 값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그 범죄의 심, 심각성, 도둑질했든가 혹은 잡거나 팔면 그 심각성이 크기 때문에 피해자에게 충분한 손실을 보상하는 그런 정의로움을 보여주고 있어요. 왜? 훔쳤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피해자 입장에서 충분하게 생각해서 보상을 하게끔 하나님은 하셨다. 그리고 정당방위와 과잉방어, 정당방어와 과잉방어에 관해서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할 것을 배상할 것이요. 우리가 사회법에서도 정당방위를 인정하는데 그 정당방위가 과잉이냐 그렇지 않느냐를 여러 가지 면에서 다루잖아요. 성경은 이미 정당 방어와 과잉 방어를 구분하는 지혜를 삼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그 이유가 생명이 너무 중요하니까. 생명이 재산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재산을 많이 갖고 있어도 죽으면 끝이에요. 생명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이미 이렇게 지혜로운 말씀을 먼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칠 절 보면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서로 믿고 의지하라. 이웃과 함께도 신뢰와 정직, 이웃과도 신뢰와 정직을 기반으로 한 공동체의 모습을 이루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십육 절부터는 출애굽기 전체에서 가장 감동적인 구절을 담고 있는데, 하나님은요, 사회적 약자들, 요즘 우리나라가 아주 훌륭한 나라가 됐어요. 칠십 세 이상 되는 분들에게 품위 유지비를 준대요. 우리나라. 받을 칠십 세 넘으신 분들 받고 계세요? 네. 그 어떤, 어떤 품위 유지, 유지비가 뭡니까? 뭐 가게 가서 뭐 사는 건 안 되고 목욕하고 이발소 가고 빠마하고 뭐 이러는 거. 어. 근데 한 달에 만 원씩 주는데 그렇게 주면 못 사니까 아, 육 개월치를 한꺼번에 준대. 육만 원씩. 우리나라 좋은 나라. 빨리 칠십이 돼야지. 사회적인 약자들이 우리나라도 뭐 여러 가지 많이 이렇게 보호하고 있는데, 어, 성경에도 처녀들, 손님객, 과부, 고아, 특별히 과부, 고아, 가난한 자들 특별히 보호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 나라가 선진국이냐 아니냐를 따질 때는 가난한 자들을, 약자들을 보호하느냐 안 보호하지 않느냐 기준이 거기에 있어요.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이 된 거죠. 제가 어렸을 때는 개발도상 국가였어요. 지금은 많이 잘 살게 되었어요. 좋죠. 근데 잘, 살, 잘 살게 되면서 좋은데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런 시작이 된 거예요. 사실 등 따스고 배고프면 하나님 없어도 잘 사니까. 그래서 지금 복음의 물결이 저 남미와 아프리카 그 가난한 쪽으로 다 갔어요. 아시아 쪽에서. 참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그네로 살았죠. 종으로. 고통받던 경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아라. 그 아픔을 기억해. 너도 그때 그렇게 힘들게 살았잖아. 나그네들 환대하라. 여러분, 우리도 죄인이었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손님이었어요. 사실 예전에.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러므로 영접하지 아니한 사람들, 다른 세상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어야 돼요. 그래, 나도 옛날에 저랬지. 신앙도 그런 거예요. 신앙의 단계가 있는데 신앙이 연약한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은 왜 저래? 이러면 안 되고요. 아, 그래, 나도 저때 저렇게 초보 신앙일 때가 있었지. 여러분, 운전할 때 어떻게 생각해요? 초보 운전 딱 붙이고 다니는 차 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 초보가 왜 나와가지고 저 교통 이렇게 복잡하게 미리 생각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돼요? 나도 초보 때가 있었지. 그리고 초보 운전을 잘 보호해주고 내가 이렇게 방어 운전하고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개구리가 올챙이적 생각을 해야 돼요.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하나님은 약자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약자들 편에 서시는 분이세요. 교회와 성도들도 마찬가지. 여러분, 이 교회에도 약자들이 있어요. 그 목사는 그 약자들에 더 귀를 기울여야 돼요. 교회는 그들을 더 보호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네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왜? 옷이 그때 그 당시는 정말 필수품이기 때문에 밤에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지금은 여러분 옷이 너무 많아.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 년 내내 안 입는 옷도 너무 많아. 그리고 아파트마다 옷, 헌옷 수거하는 수거함에 옷이 꽉 차 있어요. 그거 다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저 개발도상국가 못 사는 나라로 걸로 가요. 팔아요. 그럼 걔네들은 거기서 그걸 막 그 쓰레기가 그 못 사는 나라의 쓰레기, 그 옷, 의류 쓰레기가 엄청나게 막 산더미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여러분 옷, 저는 일 년 내내 하나만 있어도 입는 사람이기 때문에 별 신경 안 쓰는데 여자분들 옷 너무 많이 적당하게 입으시기 바랍니다. 약자들의 옷을, 여러분 옷을 하나 유일한 옷인데 옛날에는 단벌 신사라고 했어요. 단벌 신사. 요즘은 단벌 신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잘 사니까. 그 알몸을 가릴 유일한 옷인데 아, 그거를 저당 잡아가지고 야, 나 돈 너 안 갚았으니까 안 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해가 지기 전에 아, 추우니까 줘야지. 얼어 죽으면 안 되니까. 이 법은 하나님의 자비로운 성품을 드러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형제에게 은혜를 베풀 때 조건 따지지 말고 대가를 바라지 말고 은혜를 베풀. 그게 은혜예요. 뭘 받으려고 하는 건 은혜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또한 거룩함을 요구하세요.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이 거룩함은요, 어떤 의식적인 정결함 그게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성품을 내가 반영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거룩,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장에서는 공정한 재판과 정의로운 사회들을 위한 원칙을 제시합니다. 몇 가지 제시하는데 보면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오늘날로 치면 뭐예요? 가짜뉴스 만들지 마. 악의적인 소문 퍼뜨리지 마. 여러분, 말의 힘은 대단히 강력합니다. 거짓된 풍설 퍼뜨리지 마. 거짓 증인, 무고한 사람 죽여요. 거짓말해서. 그러면 안 된다. 여러분, 다수가 옳은 게 아니에요. 이 절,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소위 쪽수비례 법칙, 다수결 법칙. 민주주의는 다수, 다수결이잖아요. 선거할 때. 그러나 다수가 옳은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진리를 위해서 홀로 싸울 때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여론, 여론이 중요하지 않아요. 유행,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아니에요. 따라합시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갑시다. 그리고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복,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이게 뭐냐 하면 균형 잡힌 판결을 해라는 거죠. 가난한 자는 마음이 애틋해서 보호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재판을 왜곡해서는 안 된다. 그 사람 편들면 안 돼요. 정확하게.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진정한 정의는 오직 진실에 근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 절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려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도와주라는 거예요. 신약에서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랬잖아요. 그, 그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을 미워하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것까지도 미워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 백성. 애굽의 종되었던 백성이 아니라 이제 해방되어서 하나님 백성이 된 저와 여러분, 영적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에 있는 사람들이 행해야 할 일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안식일을 한 번 더 확대해서 말씀하세요. 너는 엿새 동안은 너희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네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clears throat> 안식일은 원래 뭐예요? 엿새 일하고 일곱째 쉬는 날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확대되는 거예요. 이제 안식년, 안식일이 아니라 안식년. 육 년 동안 농사 지었으면 일 년은 쉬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땅이 회복하는 일 년 사이에. 그러면 그 다음에는 더 풍성한 열매를, 이게 하나님이 참 지혜로우신 분. 왜냐하면 땅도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까 회복이 필요한 거예요. 땅도. 육 년 동안 열심히 양분 다 빨아먹었으면 일 년은 쉬어야 돼.
그리고 그 해에 저절로 난 것이 있어요. 그러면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해요. 다 추수하지 말고 좀 남겨놔요. 가난한 자를 배려하는. 그리고 절기를 지키라고 얘기하세요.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키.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세 번의 절기를 지켜요. 우리, 우리, 우리들은 절기 몇 번 지켜요? 대표적인 거 두 번 지키죠. 구정하고 추석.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은 일 년 내내 이 절기를 기억하고 살게 하기 위해서 처음에 유월절, 무교절이죠. 유월절 그날을 통해서 무교절 칠 일간 지키는 맥추절, 칠칠절이라고 하죠. 처음에 추수를 해서 감사하게. 그 다음에 수장절, 초막절은 뭐죠? 다 곡식을 걷어가지고 창고에 딱 저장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하라고요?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기억. 그 절기를 통해서 기억하는 거예요. 출애굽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렇죠? 유월절을 통해서 출애굽을 기억하는 거예요. 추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clears throat> 감사하는 생각. 그리고 하나님은 <clears throat> 약속하세요. 무슨 약속? 천사를 보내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겠다. 내가 사자를, 여기 사자는 동물의 왕 사자가 아니라 Angel of the Lord, 어, 메신저, 주님의 천사 얘기하는 거, 엔젤. 내가 사자를 네 앞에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할 동행하세요. 홀로 보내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인생의 여정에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뭡니까? 너희는 삼가 그 목소리를 청종하고, 청종이 뭐예요? 들을 청자, 따를 종자, 듣고 따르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 따라합시다. 순종이 축복의 조건입니다. 청종하는 거예요. 청종. 말씀을 들었으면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은 또한 가나안 땅의 우상들 섬기지 마. 그들과 언약 맺지 마. 세상 사람들과. 가나안 사람들과 언약 맺지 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뭐 무슨 말이죠? 신앙의 순수성을 지켜내야 돼요. 여러분, 우리도 이 땅에서 세상이 너무너무나 궁금해 호기심이 많아 세상으로 나가면 되지 않고 말씀 가운데 순수성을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희 날수를 채우리라.
약속에 대한 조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섬긴다는 것은 순종하라는 거예요. 순종할 때 건강과 번성의 복이 임한다. 그리고 이십사 장 감동적인 언약 체결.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이제 공식적인 하나님과 언약을 맺기 위한 의식을 진행합니다. 언약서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니까 그들이 대답합니다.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자발적인 순종을 서약하는 거죠. 모세가 이제 그 피를 가져다가 뿌리면서 말하죠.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왜 약속하는데 피를 가져왔을까요? 그럼 피는 뭐죠? 누가 죽었다는 거예요. 생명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이라는 건 여러분 생명을 거는 거예요. 생명을 거는 엄숙한 약속. 예수님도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시죠. 십자가 달리기 돌아가시기 바로 전에 그때 얘기하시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래서 신약, 새 언약, 신약을 예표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모세와 아론, 나답과 아비후 아들들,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이 올라와요. 그리고 하나님을 딱 보게 되는 거예요. 이야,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원래 하나님 보면 죽어요. 대제사장도 그래서 피를 가지고 그 언약궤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딸랑딸랑 방울 달린 옷을 입고 들어가서 피를 뿌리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거든요. 제사장 일 년에 한 번 딱 대속죄일에. 근데 제사장이 자기를 깨끗하게 안 하고 죄를 정리를 안 하고 들어가면 죽는 거예요. 방울 소리가 안 나. 그러면 밧줄 나가지고 끌고 나오면 죽어요. 왜? 거룩하지 못한 사람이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서면 죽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모세 아론과 나비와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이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보고도 해를 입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서 같이 먹고 마셨어요. 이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지금까지 성경에 이렇게 단체가 하나님과 함께 먹고 마신 게 없어요. 여기 유일해. 무슨 말이에요? 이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가 가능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렇게 나서 이제 나중에 모세는 하나님 부르심 받고 산으로 또 올라가서 사십 주야를 또 머물면서 십계명에 기록된 돌판과 율법과 계명을 또 받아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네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그리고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처럼 시내산을 덮고 그 영광의 형상이 이스라엘에 보인다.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사십 일 사십 야를 산에 있으니라. 모세는 단독으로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이제 사십 일 동안. 자, 오늘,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 첫 번째는 정직하고 책임 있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신뢰와 정직이 공동체를 세우는 기초입니다. 그런 맡은 일에 성실하시고 거래에 정직하시고 실수했을 때 책임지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삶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약자를 돌봐야 돼요. 교회에도 약자들이 있어요. 과부, 고아, 나그네, 가난한 자들. 그래서 교회가 가장 자비로운 공동체가 되어야 돼요. 소외된 사람들, 외로운 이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진정한 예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공의롭게 공평하게 살아야 돼요. 거짓말하지 않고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다수가 다 악을 행하고 있어. 어, 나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우리는 말씀에 기초로 해서 편견 없이 진실을 추구해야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교회에서 모두 적용되는 거예요. 그리고 안식과 감사의 삶을 살아야 돼요. 안식일, 안식년 지키고, 절기 지키고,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감사하는 삶이 균형 잡힌 신앙이다. 그리고 여러분 언약 백성임을 기억해야 돼요.
모세가 하나님 만나기 전에 피를 뿌렸잖아요. 피뿌림. 왜 피뿌림이죠? 우리 지금 우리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새로운 언약을 받은 백성이에요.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겠습니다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말씀에 준행하고 순종하는 다짐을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언약을 세우시고 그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오늘 새벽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정직하고 책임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약자를 돌아보는 자비로운 마음을 주시고 공의와 진리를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우신 이 교회 공동체 새 언약 백성들, 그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고 그러므로 주님께 순종하는 삶, 주의 말씀에 항상 순종하는 삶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 세 가지 드립니다. 말씀에 따라 정직하고 성실한 삶을 살아내게 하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이 약자를 보호하고 공의롭고 공평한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주님, 예수의 피로 인한 언약 백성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 연약한 자들, 육신의 연약한 자들, 우리 하린이를 위해서 식도와 기도가 더 정확하게 분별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민우 혈액에 있는 모든 암세포 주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으로 예수의 피를 발라주셔서 고쳐주고 최영자님, 김은희 권사님, 가웅예 권사님, 김원정 권사님, 김한나 권사님, 김사라 권사님, 김인상 성도 어둠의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민경원 성도 그 마음 가운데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이선미 성 집사님 뇌 종양이 있는데 주님 제거하시고 한행숙 권사님 불면증과 두려움을 주께서 제거하시고 강정숙 권사님은 우리 교회 강정자 권사님 여동생인데 췌장암 이 기입니다. 이월 이일날 수술하는데 각혈을 해서 병원에 갔더니 췌장암이라는 진단이 나왔어요. 췌장암 이 기. 우리 중보하면서 기도합니다. 주님 이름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항상 주의 말씀을 청종하고 말씀 따라 정직하고 성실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약자를 보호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공의롭고 공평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의 피로 인한 언약 백성임을 잊지 않고 오늘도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백성들 말씀을 받았으면 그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린이를 붙들어 주시고 식도와 기도를 주님 구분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딸로 말하고 숨쉬고 밥 먹는데 부족하지 않도록 역사하시고 민우를 불쌍히 여기시고 민우의 모든 혈액에 있는 암세포를 주님 깨끗하게 주께서 제거하여 주옵소서. 주영자님, 김은희 권사님 하나님 요양원에 계십니다. 주님 이 시간 찾아가 주시고 모든 연약한 것들을 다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강은희 권사님 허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치료하시고 김원영 권사님 모든 몸의 뼈마디의 근육에 힘을 공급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거룩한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